준비된 연주 감사합니다. 네, 늦은 시간에도 또 이렇게 예배 자리를 사모하시고 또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을 보면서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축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더 옆 사람을 보면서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네, 이 자리에 앉으신 것만 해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 마음으로 또 예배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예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남겨두셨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채워야 할 고난을 남겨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에 동참하도록 우리가 감당할 고난을 남겨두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고난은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는 고난입니다. 일꾼은 고되고 힘이 듭니다. 그러나 동시에 수고하며 보람을 느낍니다. 세상 일을 성취할 때도 보람이 되는데 주의 일을 하는 일꾼은 얼마나 큰 보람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기를 바라십니다. 구경꾼으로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땀 흘리고 힘쓰며 수고하며 우리에게 남겨진 고되지만 이 영광스러운 고난의 사역들을 기쁘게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주의 나라를 위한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거듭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학교 시절 교수님께서, 한 교수님께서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사역의 현장으로 나아갈 저희에게 앞으로 사역을 준비하려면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노인 목회를 준비하든지 아니면 지금 당장 대학교 앞으로 가서 젊은 사람들, 젊은 청년들을 교회로 잡아와서 훈련을 시키든지 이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한국 교회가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젊은 사람들은 없어지고 다 노인들만 결국에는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을 지금 당장 교회로 데리고 와서 훈련시키지 못하면 결국에는 교회가 노령화가 되어서 이 노년 목회만을 우리는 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그리고 많은 학자들도 지금이 마지막으로 한국 교회를 살릴 수 있는 이 골든타임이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미래가 없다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유럽의 교회를 가보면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젊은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예배당을 가면 백발의 노인들이 그 자리를 듬성듬성 채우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교회를 지키던 노인 세대도 없어져서 많은 예배당들이 이슬람 사원이나 술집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심심찮게 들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교회를 세워나갈 일꾼이 없는 것입니다. 교회가 많은 일꾼을 세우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섬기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혹시나 조금 마음에 탐탁치 않는 부분들이 눈에 보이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잘한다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섬길 수 있도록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를 축복하면서 격려하고 독려해야 합니다. 건강한 교회는 일꾼이 많은 교회입니다. 마당만 밟고 돌아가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 교회는 결국에 병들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지금 교회는 일꾼이 많이 필요합니다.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세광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주님이 남겨두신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울 그 일꾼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가 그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꾼이 되어야 합니까? 바울은 자신을 두 가지의 일꾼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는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성도는 이 바울의 말처럼 복음과 교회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과 교회의 일꾼. 먼저 우리는 복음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각자가 직장에서, 사업터에서 일꾼으로 살아가고 계시겠지만 동시에 우리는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선교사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먼 나라를 가서 개척을 해야만 선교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복음의 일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먼저 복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된 소식입니다. 그 복된 소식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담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잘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지요. 초신자가 성경을 모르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신앙의 연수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데도 이 성경을 잘 모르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신약에서 찾으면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요, 아이들에게 어, 성경을 가르쳐주면서 창세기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얘들아, 창세기의 뜻이 뭔지 아니? 그랬더니 한 학생이 대답했습니다. 사람 이름 아니에요? 라고 묻는 것입니다. 제가 어이가 없어서 창세기가 왜 사람 이름이냐? 그러니까 마태복음처럼 마가복음처럼 이 기록한 사람의 이름인 줄 알았다라는 것이지요. 이 중고등부 아이들이니까 이, 이런 이야기를 귀엽게 봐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하고도 이런 대답을 한다면 그것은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복음의 일꾼이 되려면 먼저 복음을 담고 있는 이 성경과 가까워져야 합니다. 일상에서 어떤 책보다 성경을 사랑하고 사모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는 복음의 일꾼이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을 사모하고 이 성경을 닳도록 읽어야 합니다. 저는 찬송가 중에 이 나의 사랑하는 책 이 찬양이 참 좋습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어머니가 재미있게 들려주시던 이 책을 이제는 내가 심히 사랑합니다. 어머니가 가르쳐주시던, 부모님이 가르쳐주시던 그 사랑, 이제 내가 그 성경을 심히 사랑합니다. 신앙이 자랄수록 말씀이 깊어져야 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전해듣던 그 말씀을 이제는 내가 심히 사랑해야 합니다. 송이꿀보다 더 달달한 말씀을 직접 맛본 사람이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리 맛있다라고 설명을 해줘도 내가 그 맛을 보지 않으면 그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갈 수 없는 것이지요. 말씀의 참된 맛을 깨닫고 더욱 심히 사랑하게 되는 것이 바로 복음의 일꾼이 되기 위한 첫걸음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의 맛을 깨달아서, 깨달아서 이 말씀을 더욱 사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 말씀의 맛을 보고 내적 소명을 확신했습니다. 말씀의 맛을 보고 나니까 이 평, 평생 이 말씀에 빠져서 살고 싶다. 그리고 이 말씀을 연구하고 싶다. 이 말씀을 증거하고 싶다. 제 마음 가운데 이 강력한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복음의 일꾼이 되려면 먼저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읽고 쓰고 외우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정말로 사랑하는 자는 말씀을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합니다. 말씀이 진짜라고 믿는다면 그 말씀이 실제가 되도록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동의가 되지만 행동을 다르게 한다면, 다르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말씀을 진리로 믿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저 땅 속에 보물이 있다라고 확신한다면 집 팔고 땅 팔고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그 땅을 사야 하는 것이죠. 긴가민가 알면은 절대로 전재산을 걸어서 그 땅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진리로 믿고 그 말씀을 사랑할 때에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좋은 설교를 듣고 나서 하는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가 은혜 받은 대로 내가 은혜를 받으면 은혜 받은 대로 내가 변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은혜로 말씀을 듣는 것은 너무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그 순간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 받고 나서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말씀을 삶의 자리에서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왜 주십니까? 새 사람으로 거듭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복음의 일꾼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어서 말씀으로 변화되어서 말씀으로 세상을 일구는 사람, 그것이 바로 복음의 일꾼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복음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복음을 잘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심히 사랑하고 그 말씀이 깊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실천해야 합니다. 그 말씀이 실제가 되도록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며 말씀을 깨닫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행하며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일꾼의 삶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또한 자신을 교회의 일꾼이다라고 소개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신앙을 점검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방법 중에 하나는 내가 교회를 위하여 얼마나 섬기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가, 그것을 돌아보면 가장 쉽습니다. 여건이 허락되지 않아서 교회를 봉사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보다 개인의 삶이 우선되어서 내 삶이 먼저가 되어서 섬기지 않는 것은 그 신앙이 건강하지 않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점점 개인화가 되어갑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개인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선택이, 개인의 삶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고 싶으면 섬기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것. 개인의 선택이 존중되고 기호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신앙생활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은 개인적인 고백이지만 영접한 후로는 성도는 개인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인으로 있던 그 성도를 불러내어서 교회의 공동체에 연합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지체들과 함께 교회 공동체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게 하십니다. 개인으로 존재하던 사람들을 하나하나를 불러내셔서 공동체라, 공동체로 이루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공예배가 왜 중요합니까? 공예배가, 공예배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 부르셨기 때문에 공적으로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는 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개인은 내가 드리고 싶으면 드리는 것이고 드리기 싫으면 드리지 않는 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 예배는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공적인 예배를 통하여 그리고 공적인 교회를 통하여서 함께 교회를 섬기며 교회의 일꾼으로 섬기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지요. 교회의 일꾼이 된다는 것은 개인을 희생해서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내려놓고 공동체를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위한 희생을 우리에게 남겨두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그것은 교회를 위한 고난과 희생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무엇을 위하여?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어디에 채웁니까? 바로 내 육체에 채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도가 자신의 신앙 상태를 점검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얼마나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있는가, 내가 교회를 위하여 얼마나 봉사하고 섬기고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교회의 일꾼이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이들과 시간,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고 물질로 헌신하는 교사 선생님들, 바쁜 주일에 먼저 와서 따뜻하게 성도님들을 맞이하는 안내팀들, 성도를 위해 항상 기도하는 중보 기도팀, 그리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가대와 찬양팀 뿐만 아니라 수많은 이 섬김의 자리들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곳곳에서 헌신하는 이 일꾼들이 있기에 이 교회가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섬김은 누군가에게 국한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모든 교회의 고질적인 문제점이 섬기는 사람만 섬긴다는 것이죠. 일하는 일꾼만 계속 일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는 함께 일하는 교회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건강한 교회는 모두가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그때 즐겁습니다. 함께 일하면 일이 더 편해지고 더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온 지체가 고르게 일해야 합니다.
음식을 씹을 때요, 한쪽으로만 계속 씹게 되면 문제가 생깁니다. 치주 질환이 생기고 턱, 턱관절에 장애가 생기고 그리고 안면 근육이 비대칭해집니다. 원래 맡은 일에 두 배를 하게 되어서 이 치아와 턱관절이 빨리 훼손되게 됩니다. 건강하려면 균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교회도 건강하려면 균형이 필요합니다. 몸된 교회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이 교회를 세워가는 지체들이 함께 일하고 함께 동력하는 교회가 건강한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함께 각자의 분량대로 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워가야 합니다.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의 신앙생활에 땀 흘림이 없습니까? 너무 편하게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신앙생활의 현주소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교회에 와서 마당만 밟고 돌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신앙 상태를 곰곰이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신앙생활하면 복 주시고 상 주시는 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남겨진 고난이 있다라는 것이지요. 복을 받고 유익을 얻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괴로움과 고난을, 고난의 삶이 남겨져 있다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 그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 기꺼이 고난을 받고 섬기는 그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더욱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다른 사람의 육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교회의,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남겨두신 그 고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한 그 고난, 그것을 제 육체에 채우겠습니다. 제가 그 누구보다도 이 고난을 기쁘고 달게 받겠습니다. 기쁨으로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나 편하게 신앙생활 하지는 않았습니까? 저의 삶을 돌아봅니다. 오늘 한 분, 집사님 한 분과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새벽 네 시까지 잠을 못 잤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교사가 구해지지 않아서. 교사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어, 급한 상황인데 교사가 구해지지 않아서. 어, 어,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희 부서입니다. 어하나에 이제 개강을 앞두고 있는데 교사 두 분이 구해지지 않아서 새벽 네 시까지 팀장님이 잠을 못, 다, 못 잤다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을 위한, 다음 세대를 위한 일인데 이 교사 섬길, 섬길 교사가 구해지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 일에 어, 이 어하나뿐만 아니라요, 이 교회의 모든 섬김의 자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그 고난 제 육체에 채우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주의 일꾼들이 필요한 것이지요. 오늘 말씀 앞에선 저와 여러분이 누구보다도 이 고난을 기쁘게 여기시는 복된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난에 참여하는 것 그 자체에 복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 자체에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용광로를 통과시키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욕망의 불순물을 제거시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욱더 정금과 같이 정결하고 온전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원석을 잘 다듬어야 다이아몬드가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을 잘 감당하고 그 고난을 기쁘게 감당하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더욱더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시험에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귀의 시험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마귀의 시험의 목적은 넘어뜨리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도록 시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험은 다릅니다. 목적이 우리를 더욱더 온전하게 위하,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실력이 오십 점인데 하나님은 육십, 육십 점짜리의 시험 문제를 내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당연히 감당하기가 버겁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풀어내고 감당해낼 때까지 하나님은 옆에서 노심초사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정답을 맞힐 때까지 도움을 주시고 힌트를 주시고 틀리면 다시 풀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 정결하게 정금과 같이 나아갈 수 있도록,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 말씀처럼 우리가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고 더욱더 온전하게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그 자체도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주님은요, 우리에게 고난을 남겨두셨습니다. 그 고난은 복음을 위한 고난, 교회를 위한 고난입니다. 우리는 복음과 교회를 위한 일꾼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이 시대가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우리에게 교회의 일꾼으로 거듭나기를, 복음의 일꾼으로 거듭나기를 요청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 선 저와 여러분이 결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제가 복음을 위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교회를 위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주님이 남겨두신 그 고난 교회를 위한 그, 교회를 위한 그 고난, 제 육체에 하나하나 새기며 남겨두겠습니다. 그렇게 말씀 앞에 선 저와 여러분이 결단하시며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주의 복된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위한 고난을, 복음을 위한 고난을 남겨두셨음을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을 돌아봅니다. 너무나 안일하게 안일주의로 신앙생활을 하진 않았는지, 코로나로 편해졌던 신앙생활 지금도 그 모습을 이어서 너무나 편안하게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진 않은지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도전을 주셨던, 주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신앙의 열심을 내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일꾼으로, 복된 일꾼으로, 귀한 일꾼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세상에 나아갈 때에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늘 말씀을 잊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